십이월 초까지 공소장 변경을 해달라, 뭐 내지 하는 게 좋지 않겠냐라고 말씀하셨는데 결심을 얼마 남겨놓지 않은 지금까지도 공소장 변경이 되지 않고 있고 이런 상황에서 저희가 결심을 준비하기가 되게 어려운 상황입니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신속히 공소장 변경이 좀 이루어졌으면.
아, 그러시겠네요. 어떻게 좀 진행이 좀 잘 되고 있는 거죠?
재판부께서 십이월 이십구일까지로 일단 말씀을 주셨는데 지금 하고는 있습니다만 일단 김용현 증인에 대한 증인신문 결과까지 반영을 해서 최종적으로 내는 것이 상당하다는 의견입니다. 신속하게 제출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김기, 김계리 변호사입니다. 지금 본말이 전도된 게 아닌가 합니다. 공소장이라고 하는 것은 기소할 당시에 수사한 것을 바탕으로 공소를 제기하는 것인데 지금 이 법정에서 일어나는 공판에서 증인신문을 바탕으로 공소장을 변경하겠다고 하는 것은 이 사건 수사가 얼마나 부실했는지를 반증하는 것이라고 할 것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뭐 신문상에서 이제 공소장 기재 사실을 신문을 하기도 합니다. 저희가 변론 계획을 세워서 공소장에 기재된 그 사실들을 하나하나 조목조목 반박을 하고 있는데 김용현 장관에 대한 증인신문을 다 마치고 나서 공소장을 변경한다고 하는 것은 저희의 변론권을 지나치게 침해하고 방어권을 거의 무력화시키는 것이 다름 아니, 아니라고 할 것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명시적으로 소송 지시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이십구 일까지 내신다고 하시는 말씀 아니에요?
그 재판부께서 이십구일까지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저희가 준비는 하고는 있는데 김용현 증인에 대한 증인신문까지 마친 다음에 제출을 하겠다는 취지입니다.
예, 예. 일단 되는 데까지만이라도 먼저 그러면 해주시고 증언 내용 또 반영해서 추가로 조금 더 고치더라도 저 뭐 그 시대니까.
아니, 그것은 법정에서 일어나는 증인신문을 거의 수사 활용하겠다라는 건데 그것은 본말이 전도된 거 아닙니까?
공소장이라는 것은 아까 변호인께서 말씀하셨듯이 공소장은 수사의 결과물입니다. 공판 결과를 반영을 할 수밖에 없는 부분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 본말이 전달됐다고 말씀하시는 부분에 대해서는 특검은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그 사실 공소장이라는 것 자체가 방어권을 행사할 대상을 특정해주는 그런 서류인데 지금 증인신문이 다 끝나는 상황에서 공소장 변경을 하겠다라고 하시면은 그 상황에서 저희가 더 이상 방어권을 행사할 방법은 없게 되는 이런 상황이 된다는 점은 검사님도 충분히 알고 계시면서 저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 같은데 좀 실제적으로 방어권 행사를 할 수 있는 상황이 돼야 한다는 점은 다시 한번 재판부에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증언 내용에 충분히 종합을 하면 방어권에 대한 그 보장이 어떤 점에서 안 되는지 알 수가 없겠는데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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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기본적 사실관계의 동일성이라는 부분이라는 한계가 있다는 점은 아마 변호인께서도 충분히 인식을 하고 계실 것입니다.
유 검사님, 예, 예. 그러니까 아이 저 정숙, 정숙해 주세요. 그리고 유 검사님, 제가 제가, 제가 보기에는 법정에서 말씀하셔갖고 누가 서로 상대편 말이 맞습니다, 이런 거 한 번도 못 봤어요. 그냥 각자 재판부에 말씀들 잘 해주셨고, 가급적 변호인 측이 원하는 거는 카시라도 빨리 좀 해달라는 거니까, 그리고 또 검찰 측도 지금 뭐 대응하는 막 워낙 사건들이 많아가지고 그런 어려움이 있다는 얘기니까 그 부분도 좀 변호인 측이 좀 양해를 해주시고 오늘 이 정도로 정리할까요?
재판장님, 공소장 변경 뭐, 뭐 아무 때나 할 수 있습니다. 뭐 항소심에서도 할 수 있는데요. 뭐 중요한 거는 공소장 변경된 이후에 형식적인 기일이 아니라 충분히 검토해서 변호인이 반박할 수 있는 시간을 충분히 주실 수 있느냐라는 문제입니다. 이 사건은 언제까지 결심한다고 정해져 있는 사건이기 때문에 그 시간을 고려해서 미리 공소장을 변경해 주시는 것이 예의라고 생각합니다.
공소장 변경 저 날짜가 늦어지면 또 그만큼 방어권 보장을 원하시면 그거에 맞춰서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절대 뭐 저 방어권 보장을 막 침해해가면서까지 막 몰아치듯이 재판할 생각은 없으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